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구일 동경 대공습 이후 일본은 패전의 그늘이 짙어졌고 조선은 일본이 망할 수도 있다는 희망에 조용히 동요하고 있었습니다. 태상은 경성에서 가장 큰 규모의 전당포인 금옥당의 대주이자 본정거리 제일의 정보통으로 불리며 북촌의 자산가이자 자수성가의 심볼마크를 자청하는 인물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이시카와 경무관이 태상을 잡아와 자신의 애첩인 기생 명자가 사라졌다며 벚꽃이 지기 전까지 태상이 명자를 찾아내지 못한다면 태상의 재산 전부를 빼앗겠다는 협박을 합니다. 하지만 태상은 모든 정보통을 동원해도 명자의 행방에 대한 단서를 찾지 못하죠. 이때 금옥당의 직원인 나월댁은 죽은 사람도 찾아낸다는 토두꾼이 있다며 윤채옥, 윤중원 부녀를 태상에게 소개합니다. 하지만 태상은 이미 채옥과 좋지 않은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십 년 전 사라진 엄마를 찾아 만주를 누비던 채옥은 자신의 어머니가 경성에 있을 거라는 단서를 찾은 후 본정거리 제일의 정보통인 태상에게 어머니를 찾아달라고 부탁을 했었고, 태상은 돈이 되지 않는 일은 맡지 않는다며 단칼에 거절했죠. 태상은 다시 만난 윤채옥에게 명자의 행방을 찾아달라고 부탁하고 윤채옥의 어머니에 대한 정보를 조사해주기로 약조합니다. 채옥 부녀는 명자에게 가장 원한이 있는 인물은 이시카와 경무관의 아내인 마에다 유키코가 아니겠냐며 마에다 유키코와 명자의 만남을 조사하고 명자가 마지막으로 이시카와 경무관 집에 갔다가 옹성병원에서 내렸다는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하지만 옹성병원은 일본인들, 군 관료나 경찰 관료, 총독부 관료가 아니면 들어가기 힘든 곳이었기에 태상은 옹성병원을 이용할 수 있는 조선인 중 하나인 준택을 찾아가 신분증을 빌리죠. 이후 옹성병원에 들어가기 위해 한껏 부자인 것처럼 꾸민 채옥을 보고 태상은 채옥에게 반하게 되어, 뭐 저라도 반했을 외모예요. 개연성 이런 건 필요 없어요. 그냥 한눈에 반하게 될 외모입니다. 옹성병원에 들어간 이들은 옹성병원의 청소부이자 애국단 일원인 남자를 만나 병원 뒤쪽에 있는 군 병동 지하가 매우 수상스러우며 주로 서대문 형무소에서 이송되어 온 조선인들이 그쪽으로 넘어가는데 한 번 옮겨진 환자들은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다는 말을 듣게 되죠. 이에 채옥은 걸리적거리는 태상과 가평을 밖으로 내보내고 중원과 함께 병원에 남아 명자를 찾습니다. 한편 옹성병원 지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조선인들을 실험 대상으로 한 생체 실험이었습니다. 일본은 우연히 발견한 나진이라는 괴생명체를 사람 몸에 넣어 괴물로 변화시키는 실험을 하고 있었죠. 채옥의 엄마 최성심은 서대문 형무소에 있다가 옹성병원으로 옮겨져 실험 대상이 된 후 성공적으로 괴물로 변한 첫 번째 실험체가 됩니다. 실험을 주도하고 있는 가토 중좌는 괴물로 변해 긴 촉수로 사람들을 공격하고 인간을 그대로 흡수해버리는 성심을 보며 여신이 탄생했다고 감탄하죠.
괴물이 난폭해지자 가토는 질소가스를 이용해 괴물을 잠재우고 더 깊은 지하로 옮기는데요. 괴물은 잠들어 있을 때조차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탄저균 포자를 내보냈고 눈같이 날린 포자는 옹성병원 지하 감옥에 갇혀있던 수많은 조선인들의 피부에 닿아 그들을 죽였습니다. 한편 명자는 정말 옹성병원에 갇혀 있었는데요. 마에다 유키코가 옹성병원의 원장인 이치로에게 남편의 애첩인 명자가 아이를 출산할 때까지는 죽이지 않고 옹성병원에 가둬두라고 지시했던 거였어요. 이시카와와 필요에 의해 혼인을 한 사이기에 서로 사생활에 대한 터치를 하진 않았지만 아이가 생긴 문제는 또 달랐으니까요. 마에다 유키코는 남편 이시카와 몰래 옹성병원을 만들어준 사람이고 실험을 지원하는 흑막이에요. 한편 옹성병원에 남아있던 채옥은 수많은 조선인들의 시체를 일본군들이 마구 옮기는 것을 보고 경악합니다. 한편 금옥당으로 돌아간 태상은 채옥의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만난 사치모토라는 남자에 대한 정보를 쫓습니다. 화가인 사치모토는 돈을 많이 준다는 말만 듣고 옹성병원에 취직하게 되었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살아있는 사람의 복부를 마취도 하지 않고 그대로 연채 그림을 그리는 거라는 걸 알고 괴로워하죠. 그런 사치모토를 위로해준 사람이 채옥의 엄마 최성심이었어요. 이후 사치모토는 최성심의 얼굴을 그렸고 이 그림이 채옥의 손에까지 들어가게 된 거였죠. 사치모토는 성심이 괴물로 변했지만 아무것도 돕지 못했다는 것에 죄책감을 가지고 월광바의 주인인 영춘의 소개로 금옥당의 태상을 찾아갑니다. 태상은 명자를 찾았다는 채옥의 쪽지를 전해받은 후 채옥 부녀를 옹성병원에서 탈출시키기 위해 사치모토를 태운 인력거꾼으로 위장해 함께 옹성병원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애국단 단원인 준택 또한 옹성병원에 잡혀간 애국단 동지 두 명을 구하기 위해 옹성병원에 함께 들어가게 돼요. 한편 채옥은 옹성병원에서 최영관을 만나게 됩니다. 최영관은 의대를 다니다가 징집된 후 옹성병원 지하에서 방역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조센징이라며 경멸하는 일본인들 사이에서 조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실험을 보며 고통스러웠던 최영관은 옹성병원 뒷마당에서 스스로 죽으려다가 채옥에 의해 구해지게 돼요. 최영관은 지옥 감옥에 갇혀있는 명자를 만난 이야기를 채옥에게 전했고 명자를 찾기 위해 옥상에 있는 환기구를 통해 지하 실험실로 내려간 채옥은 조선인들의 신체 표본으로 가득한 방 안에서 생체 실험을 받고 있던 아이들을 찾아내고 구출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데리고 환기구를 통해 옥상으로 올라왔을 때 태상이 준비해두었던 불꽃놀이가 화려하게 터져 일본군들이 잠시 한눈을 팔 수 있게 되었고 그때 태상이 딱 나타나 일본군을 총으로 빵빵빵 쏘며 채옥과 아이들을 구해냈죠.
태상은 명자를 구해낸 줄 알았으나 아이들만 찾아온 채옥을 쏘아보지만 결국 그도 조선인을 돕는 데 진심인 사람이었어요. 태상은 자신이 끌고 온 인력거에 아이들을 태우고 그중 가장 큰 남자아이에게 자신의 옷과 모자를 주며 책임지고 아이들을 금옥당으로 데리고 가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은 구출됐고 채옥과 태상은 명자를 찾기 위해 다시 지하 감옥으로 내려가죠. 한편 이치로는 사치모토가 그린 괴물 그림을 보고 가토가 실험실에서 괴물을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전세를 뒤집을 만한 강력한 무기로 괴물을 이용할 수 있도록 자신이 직접 길들여 보겠다며 종을 흔들고 먹이를 주는 파블로의 개 실험을 괴물에게 합니다. 하지만 길들일 수 있을 줄 알았던 괴물은 승강기를 조작해 위층으로 올라가 눈에 보이는 군인들을 모두 죽이기 시작했고 결국 태상과 채옥까지 공격하게 돼요. 정체 모를 괴 생명체에 놀란 태상과 채옥은 총을 쏘며 괴물을 공격하지만 괴물은 총알을 뱉어내며 두 사람을 뒤쫓았고 괴물을 피해 숨은 태상과 채옥은 결국 일본군에게 잡히게 됩니다. 한편 소마라는 일본군이 갇혀있는 태상에게 접근하여 돈을 준다면 도와주겠다고 제안하는데요. 태상은 소마를 통해 나월댁에게 기별하고 이시카와 경무관에게 명자를 찾았으니 옹성병원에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탈출 트럭을 보내달라고 요구해요. 한편 준택이 옹성병원에 들어갔던 건 애국단 단원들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거사에 사용할 폭탄의 위치를 옹성병원에 갇힌 애국단 단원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준택이 굉장히 고구마 캐릭터더라고요. 지하 감옥까지 내려간 준택은 어이없게 일본군에게 붙잡히게 되고 어떤 주사를 맞은 후 자신도 해부되어 전시될까봐 두려워 애국단에 대한 정보를 모두 발설해요. 이후 이치로가 준택의 아버지에게 아들의 목숨값을 뜯어냈고 준택은 풀려나게 되죠. 한편 가토는 잡혀온 채옥을 보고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눈빛임을 느끼고 채옥이 괴물이 된 최성심의 딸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채옥은 가토에 의해 엄마가 옹성병원에 갇혀 있다가 괴물로 변했다는 걸 알게 됐죠. 가토는 채옥에게 내 애미는 괴물이 아니라 진화한 거라며 훨씬 더 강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된 거라고 개소리를 지껄이며 채옥을 열받게 해요. 아니, 그렇게 아름다우면 지가 괴물이 되면 되잖아요. 가토는 채옥을 괴물로 변하게 만들고자 괴물로 만드는 기생충 나진이 들어있는 물을 채옥에게 건넸습니다. 하지만 채옥은 이 물을 마시지 않았죠. 가토는 채옥에게 괴물을 죽이는 방법은 불에 태우는 것 단 하나라며 내가 괴물을 죽일 수 있겠냐고 괴물에게 채옥을 던져줍니다. 채옥은 괴물의 목에 걸려있는 자신이 만들어준 목걸이를 보고 어머니라고 외쳤고 괴물은 채옥을 기억해내며 모성애가 발동하여 공격을 멈추고 채옥에게 총을 쏴대는 일본 군인들을 공격하죠. 결국 괴물은 질소가스에 의해 쓰러지고 채옥은 태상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빠져나오게 돼요.
채옥은 괴물의 정체가 엄마였다며 태상의 품에서 펑펑 울고 태상은 채옥을 위로하며 일단 살아나가자고 말합니다. 이후 소마가 명자를 데려왔고 태상은 지하 감옥에 갇혀있던 조선인 전부를 빼돌려 탈출을 시작합니다. 십 분 이내 이시카와가 준비해둔 탈출 트럭에 모두 타야 하는 상황. 태상은 모두를 내보내고 자신이 홀로 남아 경계를 서기로 하는데요. 꼭 주인공들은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채옥을 돕던 최영간이 일본군 총에 맞아 사망하게 되어 또한 일본군을 피해 환풍구를 따라 도망치던 태상은 해골이 가득 쌓여있는 어떤 공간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옹성병원에 갇혀있던 조선인들은 가평이 모는 트럭을 타고 무사히 탈출했고 가평은 명자를 이시카와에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시카와는 다른 조선인들까지 살려둘 생각은 없었기에 가평의 트럭을 쫓습니다. 하지만 이미 태상은 이럴 때를 대비해서 영춘을 통해 본정거리에 마을잔치를 열어 길에 차가 다닐 수 없도록 손을 써놨습니다. 그렇게 옹성병원에 갇혀있던 조선인들은 모두 무사히 탈출했지만 가평은 이 모든 일의 책임을 뒤집어쓰고 일본인들에게 잡혀가게 되죠. 한편 가토가 채옥에게 먹이려던 나진이 들어있는 물은 명자가 마셨고 명자는 사람의 뇌를 먹는 괴물이 되었습니다. 집안의 가정부를 죽이고 거리로 나가 열한 명의 사람들을 죽였죠. 나진이 몸에 들어가 뇌를 장악한 후 탄저균이 들어있는 혈청을 주입해야만 성심괴물 같은 완전체 괴물이 되는데 명자는 나진만 몸에 들어갔기 때문에 사람의 외형을 유지한 채 회복 능력이 뛰어난 생존과 사냥에 특화된 포식자가 된 거였어요. 뇌가 없는 시신이 열한 구가 발견되자 경무국의 이시카와는 연쇄살인범을 찾기 시작합니다. 또한 이시카와는 집에서 죽은 채 발견된 가정부의 시신에도 뇌가 없었기에 명자가 이 사건에 연루되어 있음을 짐작하게 되죠. 이치로에게 괴물이 된 성심괴물에 대해 들은 마에다는 지하에 내려가 성심괴물을 직접 보며 세이신 선생님 아직 살아있었군요 라고 말하고 마에다를 본 성심괴물은 뭔가를 아는 듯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요. 한편 장태상이 옹성병원에서 돌아오지 않자 윤채옥은 매일 금옥당 앞에 가서 장태상이 돌아왔는지 확인합니다. 한편 일본 순사들은 가평에게 장태상이 어디에 있는지 모두 불라며 가평에게 모진 고문을 했고 가평은 결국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사실을 풀었습니다. 한편 장태상은 옹성병원에서 일본군 옷으로 갈아입고 숨어 있다가 옹성병원에 온 마에다에게 총을 겨누며 도와달라고 협박하여 탈출하고 마에다의 차 안에서 기절을 해버립니다. 평소 장태상에게 호감이 있었던 마에다는 자신의 집에 태상을 데리고 가 상처를 치료해주죠. 나흘 만에 깨어난 태상에게 마에다는 장태상답지 않게 남의 일에 사고를 왜 쳤냐, 같은 조선인이라 참을 수 없었냐고 묻습니다. 이에 장태상은 같은 사람으로서 참을 수가 없었다고 답하죠. 이후 태상은 이시카와를 찾아가 경무궁에 잡혀온 조선인들을 풀어주는 조건으로 옹성병원에서 생체 실험을 진행하고 있고 아내인 마에다가 연루되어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시카와는 마에다에게 옹성병원 지하에 대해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명자한테 무슨 짓을 한 건지 따져 묻고, 마에다는 내가 모르는 일은 없다고 대답하며 난 조선에 오기 위해 남편이 필요했고 당신은 출세하기 위해 내 가문이 필요했을 뿐이니 남편 행세를 하지 말라고 말하죠. 이에 이시카와는 열받아서 당신이 지극정성으로 간병까지 해준 장태상에게 윤채옥이라는 조선인 여자가 생겼음을 알려줘요. 열받은 마에다는 윤채옥을 찾기 시작했고 가토를 통해 성심괴물의 딸이 윤채옥이라는 사실을 듣게 되죠. 마에다는 가토에게 돈은 얼마든지 될 테니 옹성병원의 새로운 책임자가 되어 실험을 성공시키고 성심괴물이 나한테 온전히 복종하게끔 만들라고 해요. 한편 태상은 채옥을 찾아갔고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후 팔짱을 끼고 데이트를 하다가 이시카와의 명을 받고 태상을 미행하던 모리가 명자에게 공격당하고 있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태상과 채옥은 모리를 구해줬고 명자야 라고 부르는 태상의 목소리를 듣고 이성을 되찾은 명자는 정신없이 도망쳤습니다. 이후 이시카와에게 붙잡힌 명자는 우리 아기와 날 살려달라고 애원하죠. 하지만 이시카와는 난 그 아이를 인정하지 않으며 너가 죽인 사람만 열 명이 넘으니 더 이상 나를 곤란하게 하지 말고 옹성병원으로 돌아가라며 내쳐요. 이에 폭주한 명자가 이시카와를 공격했고 명자는 총을 잔뜩 맞고 옹성병원으로 끌려갑니다. 또한 이치로는 마에다의 지시로 큰 부상을 당한 이시카와에게 약물을 주입하여 죽여버리죠. 한편 윤중헌은 채욱에게 최성심이 괴물로 변했다는 말을 들은 후 그것도 모르고 괴물을 향해 총을 쐈던 자신을 자책합니다. 그리고 지아비로서 마지막 책임을 다하기 위해 채욱에게 너는 부디 내 인생을 소중히 여기며 내 인생을 살라는 편지를 남기고 혼자 옹성병원으로 향하죠. 한편 채욱은 태상에게 만약 우리 둘 중 누구라도 먼저 죽게 된다면 남는 사람이 먼저 간 사람을 기억해주자고 해요. 이에 태상은 내가 우리 둘한테 좋은 시절이 오게 할 것이니 누가 죽는 일은 없을 거라며 약 일 분간 키스를 진행하죠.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키고 싶은 사람이 생긴 태상은 다이너마이트로 옹성병원을 날려버리기 위해 독립군들을 찾아가 폭탄을 지원받습니다. 하지만 채욱은 희망 없는 세상에서 무언가를 꿈꾸다가 마음이 약해져 엄마에 대한 복수를 하지 못하게 될까 두려워 태상의 전당포에서 총 한 자루를 훔친 후 이시카와의 장례식장에서 이치로를 총으로 쏴 죽입니다.
이에 마에다는 현행범으로 체포될 윤채옥을 빼돌려 옹성병원 가토에게 넘겼습니다. 태상은 채옥이 이치로를 죽였다는 소식을 듣고 채옥의 행방을 찾았으나 찾지 못했고 모리를 통해 이 모든 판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는 말을 듣게 돼요. 이후 마에다가 금옥당에 찾아와 윤채옥은 죽었으니 기다리지 말라며 옹성병원에 들어가기 전에 장태상으로 돌아온다면 금옥당과 장태상은 안전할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태상이 채옥을 기필코 찾아낼 거라고 하자 태상의 옆에 있는 나월땡과 구가평, 박군 모두 당신을 배신한 사람인데 그들과 어떻게 날 상대할 것인지 되묻죠. 나월땡은 오래전에 태상의 어머니를 밀고했고 구가평은 경무국 고문실에서 태상을 배신했고 박보모는 어머니를 찾으러 일본에 가기 위해 마에다에게 태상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했었습니다. 준택 또한 옹성병원 지하 감옥에 갇혔을 때 반나절도 안 돼서 태상을 밀고했고요. 마에다에게 이 모든 사실을 들은 태상은 그 사람들 모두 이런 세상이 아니었으면 겪지 않았을 일들이라며 동료들을 배신하고 평생을 죄책감으로 고통받으며 어떻게든 죽기 살기로 버티고 있는 건 치욕스럽더라도 구차하더라도 살아남아야 우리가 당한 일을 기억해주기 때문이니 함부로 쓰레기라고 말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사실 태상은 나월댁이 어머니를 밀고 했다는 걸 진즉부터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함께한 건 나월댁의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태상은 채옥이 죽었다는 말을 들었지만 채옥이 옹성병원에 끌려갔음을 눈치챘고 다이너마이트를 들고 옹성병원으로 향하죠. 한편 가토는 옹성병원에 잡혀온 채옥을 폭행했고 내 딸을 건드리는 걸 보고 열받은 성심괴물은 지하에서 바닥을 뚫고 올라와 일본군을 학살했고 가토는 채옥의 머리에 총구를 겨누고 겨울을 협박하며 도망칩니다. 옹성병원에 들어갔던 윤중원은 환풍구에 숨어있다가 환풍구에 폭탄을 설치하러 온 태상을 만나게 되고 폭탄 설치는 내가 맡을 테니 태상은 채옥이를 찾아 함께 떠나라고 말하죠. 자신은 과거를 사는 사람이고 태상과 채옥은 내일을 살아갈 사람들이며 저 아래에 있는 건 내 아내인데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어찌 다른 사람 손에 맡기겠냐는 거였어요. 채옥의 아버지는 폭탄을 설치한 후 노래를 부르며 성심괴물을 불러냈고 여보 성심아 이제 그만 나랑 같이 가자 라고 말하며 터진 폭탄에 의해 사망합니다. 하지만 성심괴물은 환풍구를 통해 옥상으로 도망쳐 살았습니다. 성심괴물이 그대로 죽을 수 없었던 건 채옥이 무사한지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어요. 한편 가토는 나진이랑 탄저균을 챙겨서 도망치다가 우연히 명자를 발견했고 출산을 돕습니다.
태어난 아기는 처음엔 그냥 사람이었는데 명자의 몸에 있던 나진이 아기에게로 옮겨가 뇌를 장악하자 아기의 눈이 초록색으로 변했죠. 가토는 이 새로운 생명체에 경이로움을 표합니다. 나진이 명자에서 아기로 옮겨갔기에 출산 도중 하혈을 많이 한 명자는 죽은 것 같더라고요. 한편 태상은 일본 순사들에게 끌려가고 있는 채옥을 발견해서 구출한 뒤 당신의 아버지와 약속을 했다며 채옥을 데리고 옹성병원에서 탈출해요. 한편 옹성병원에 남아있던 사치모토는 채옥에게 시대 탓으로 돌리고 스스로에게 변명해왔지만 사실 난 방관자였다며 당신과 당신 어머니에게 일어난 일을 사과드리고 싶다고 말합니다. 이 장면이 일본인이 조선인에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과하는 장면이에요. 한편 마에다는 칼을 든 남자들을 잔뜩 데리고 장태상과 윤채옥을 끝까지 쫓아와 예전에도 최성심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친구를 잃은 적이 있다고 말하며 모쪼록 두 분은 여기서 죽어달라며 자리를 뜨죠. 태상과 채옥이 거의 이 대 삼십을 하고 있는 동안 괴물은 채옥의 치치를 쫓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채옥을 죽이려는 남자들에게 촉수 공격을 퍼부었죠. 그리고 태상이 채옥을 죽이려고 하는 줄 알고 태상에게까지 촉수 공격을 날렸고 채옥이가 막아서다가 대신 배에 촉수가 관통됐어요. 채옥은 성심괴물을 보며 이 사람은 내가 연모하는 사람이고 어머니도 괴로우니 이제 제발 그만하라고 말하며 쓰러집니다. 태상은 죽은 채옥을 안고 오열하죠. 이후 태상은 채옥이 죽었다고 생각했고 살아남은 마에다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시카와의 장례식장에 보내는 근조 끝에 폭탄을 설치해 그곳에 온 일본인들을 모두 날려버렸습니다. 준택을 비롯한 독립군들은 태상에게 결과론적으로는 네가 외국자라며 태상을 장동지라 부르지만 태상은 난 장동지가 아니라 그냥 금옥당의 대주 장태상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밝힙니다. 그해 팔월 일본은 항복했고 조선은 독립했습니다. 한편 마에다는 폭발로 인해 얼굴을 포함해 몸 전체에 심각한 화상을 입은 채 살아있었어요. 가토는 마에다에게 나진이 든 물을 건네며 그대로 교토에 돌아갈 것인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지 선택하라고 하죠. 마에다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 나오진 않았지만 시즌투에서 괴물 일 차 단계에 돌입해 있는 마에다가 등장할 것 같아요. 이후 화면은 물속에 있는 채옥과 성심괴물로 전환됩니다. 성심은 촉수를 나무 가지처럼 만들어 채옥을 감싸 안고 채옥에게 나진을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채옥은 물속에서 눈을 뜨게 되죠. 이후 장태상의 목소리로 나는 여전히 내가 꿈꿨던 것들을 기다리는 중이다 라는 나레이션이 나오며 화면은 이천 년대를 살아가고 있는 장태상의 얼굴을 한 호재라는 인물을 비춰주며 경성 크리처는 끝이 납니다.
장태상의 목 뒤에는 큰 상처가 없었는데요. 호재의 목 뒤에는 큰 상처가 있었거든요. 이 상처가 의미하는 것이 장태상 또한 나진 같은 실험을 당했다는 걸 뜻한다면 천구백사십오 년대의 장태상이 늙지 않고 죽지 않고 이천 년대까지 살아남은 동일 인물일 수 있죠. 엄마가 넘겨준 나진으로 인해 윤채옥이 살아남았고 장태상과 함께 좋은 시절을 살고 있음을 뜻하는 결말일 수도 있어요. 물론 그냥 장태상의 환생이 호재일 수도 있고요. 시즌 일이 엄청 재밌었던 건 아니지만 시즌 투가 나온다면 또 보긴 할 것 같은데요. 그럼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